안녕하십니까. 녹수농원 대표 한철우입니다. 저희가 이게 포도가 이 샤인머스켓을 심었는데, 샤인머스켓 이게 가격이 해마다 이제 떨어져서 저도 이제 품종 갱신을 해볼까 해서 이제 이걸 따로, 예, 지금 다른 품종을 심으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예, 이게 샤인머스켓이 참 좋은 포도인데 워낙 좋은 포도다 보니까 너무 많이들 심어서 가격이 오히려 캠벨 가격보다도 더 하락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계속 심어 가지고는 타산이 안 맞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제 다른 품종, 예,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새로 개발한, 예, 그 흑아롱이라는 거를 한번 심어 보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 포토에서 이제 했는데, 요게 이제 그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이제 그 박영식 박사가 그 이쪽 한수 이북 지역에 뭐 안 맞는 품종이 없을까 연구한 끝에 이제 새로 개발한 포도인데, 이게 삼배체 포도라고 그럽니다. 이제 보통 샤인머스켓 같은 건 이제 사배체라 지베렐린 처리를 두 번 해야 됩니다. 이제 꽃이 한창 이제 만개했을 때 한 번, 또 한 열흘 있다가 이 차 이제 지베렐린 처리를 하는데, 요거는 삼배체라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꽃이 만개했을 때, 만개해 가지고 이제 질라고 그럴 때까지 그때 한 번만 지베렐린 처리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, 에, 그 샤인머스켓보다는 이제 일이 덜 가겠죠. 이제 손이. 아무래도 그 샤인머스켓은 두 번 해야 되는데 요건 한 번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요게 좀 추위에도 강하고 대신 이제 캠벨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 숙기가 좀 늦는다고 그래요. 근데 뭐 일주일 정도 늦어봐야 뭐 크게 늦는 것도 아니고, 또 맛은 이제 캠벨은 새콤달콤한데 요거는 새콤한 맛은 있으나 조금 이제, 에, 그 캠벨보다 당도가 좀 높다고 그러더라고요. 캠벨은 한 십오, 십육 브릭스 나가는데 요거는 한 십팔, 십구 브릭스까지. 그러니까 상당히 포도가 맛있다고 봐야죠. 그래서 요걸로 품종 갱신을 하려고 그럽니다. 그래, 물론 이제 그 남쪽 지역 김천이나 뭐 영동 같으면은 에, 저 서양 그 품종을 심어도 거기는 이제 따뜻한 지역이기 때문에 괜찮은데, 여기는 그 서양 품종을 심어 가지고는 날씨가 추워 가지고 얼어 죽 동해 피해를 입더라고요. 그래서 이 동해 피해가 없는 요 흑아롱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요게 이제 묘목인데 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퍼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길게 나간 뿌리들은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짧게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심을 때 요거를 그냥 이렇게 뭉쳐져 있던 거를 뭉쳐서 이렇게 심는 것보다 이렇게 펴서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퍼져 나가게 이렇게 해서 심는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대 가지고, 예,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겉에 있는 흙들 이렇게 마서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퍼서 이제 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놔두면은 이제 싹이 트겠죠. 그래, 잘 되길 기대하면서 한번 요게 이제 보통 내후년 한 이, 삼 년 돼야 요게 열매가 달립니다. 그래서 잘 달렸을 때 여러분한테 한번 다시 한번 얼마나 맛있고 얼마나 잘 되는지 그때 한번 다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